안녕, 난 따구야. 나는 말 못한 따구를 대신해서 나온 목소리 요정이지. 짝짝짝. 나도 반겨주고 따구도 반겨주도록 해. 자, 이제 새로 나온 굿즈가 나왔는데 굿즈가 새로 나왔는데 굿즈가 새로 나왔는데 이걸 따구가 이제 소개시켜준대. 하나하나 보도록 할까? 이거는 그립톡, 두 번째 sanitizer, 세 번째 장패드. 우와, 구성이 정말 엄청나지 뭐야. 자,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할까? 첫 번째 그립톡을 따구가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까려고 하고 있어. 포기했네. 이제 결국 까져 있는 걸 택하기로 했어. 짜잔! 야심차게 준비한 따구 그립톡! 요거 뒤에 착 떼서 손에 팍 붙이면 짠! 이렇게 완벽하게 아름답고 환상적인 핸드폰이 되는 거야. 착! 이제 두 번째. 우와, 정말 예쁘다. 정말 기대된다. 두 번째 sanitizer. 이렇게 포장지를 까면 되는데 따구가 손가락이 없어서 못 까. 근데 여러분들은 깔 수 있을 거야. 나 믿어. 자, 이걸로 보여줄게. 짜잔! 아주 야심차게 나온 따구 sanitizer. 착! 착! 하고 뿌리면 냄새도 얼마나 좋게요. 이렇게 뿌리면 굉장히 위생적으로도 좋고 편하게 가방에 쏙! 완전 good이지. 그냥 아주 그냥. 이제 세 번째 장패드. 이야! 이번엔 따고 깔 수 있을 거야. 꺼, 꺼내, 꺼냈다. 이야! 다들 따구에게 박수를 쳐주길 바래. <laughs> 이제 따구가 야심차게 준비한 장패드를 보여줄 거야. 거꾸로네. 짜잔! 이렇게 귀여운 따구 장패드를 준비했어. 저기 왼쪽 밑에는 귀여운 따구가 널 쳐다보고 있을 거야. 짜란! 다들 많은 사랑 부탁해. 이 모든 제품들은 다 행사 때 가져갈 수 있어. 게임으로 꼭 다 타가도록 해. 다들 고마워. 많은 사랑 부탁해. 짝짝짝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